땡큐 이리 와 이리 와
그러니까 유진이 편하지 않겠어? 아니 없어도.
이리 와.
근데 편하지 할머니가 데려간다고 데려가서
다정하게 말해봐. 땡큐 이리 와 이렇게 해봐.
땡큐 이리 와. 그릇 갖고 와. 이리 그릇 갖고 와. 그릇 갖고 와. 이리 저 그릇 이리 갖고 와.
그럼 줘.
그릇 이리 갖고 와야지.
Thank you thank you. 왜 지가 사람인 줄 알아? 이사할 때도 보니까 지가 사람인 줄 알아.
왜 어떤 게?
이사할 때 보니까
사람인 줄 알아?
어떤 게 그랬어?
아니 우리가 이렇게 밥을 먹으면 지도 불러서 앉 의자에 앉아 먹어야 되는데 안 온다고 막 뭐라 그러고 보고 꼭 따라다니고 내가 볼 때 지가 딱 사람인 거 알고 사람인 줄 알고 그러더라고. 그러니까 나는 물러나 있다가 이따 주워 먹어야지 그게 아니고 꼭 끼고 그러더라고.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거는 몰라. 눈치가 없어. 나는 원래 얌얌이도 안 좋아하고 뭐 이제 오두리도 안 좋아하고 얘도 안 좋아해.
눈치가 오두리.
근데
안 좋아하는데 먹을 거 잘 주니까.
걔 걔들이 그걸 모르더라고.
근데 고양이는 고양이는 어디로 갔냐 이제?
몰라 어디.
내 고양이가 얼마나 싫은지 처음 있을 때 내가 막 뭐라 그래 그러면은 또 식탁 위에 올라앉아갖고 눈을 땡그랗게 뜨고 나를 또 꼴추고 쳐다봐.
아니야, 원래 눈이 땡그랗단 말이야.
그래갖고 저리 안 가? 저리 안 가? 그러면 의자 밑에 숨어 있다가 좀 이따 또 나가지고 막 수건을 타고 다니고 막 그래. 아우, 야, 쟤는 진짜 이상해. 눈을 그냥 똑 뜨고 나를 그냥 노리고 쳐다본다 그랬더니 엄마 고양이 원래 눈이 보고 그래 그러더라고.
왜 땡그란데 어떡해?
노란 거야 고맙습니다 해.
너도
우리 안전이 우리 아이니.
미안해. 쳐다보지 마.
가족인 줄 안다고 가족인 줄 알아. 가족은 가족인.
가지.
아이나 영준아. 왜 빵 먹자.
빵 완전 맛있는데?
야,
어, 얘 이 빵 되게 지겨워해. 내가 맨날 이것만 사서.
오늘 어.
여기 와서 한 100개는 먹었을 거야, 이 빵.
너무 맛있다.
어, 워낙 맛있어.
이거 맛있는 빵이구만.
아빠 다른 거 다음 번 다음엔 다른 빵 먹자.
들고 먹.
혹하게끔.
안 돼.
어, 나 어떡해.
깨기했어.
턱 깨기 하면 달라는 애교 부리는 거야. 애교 부리는.
어떡해. 엄청 애교 부리는 거. 거기 거의 안 넘어갈 사람 없지? <laughs> 언니 지금 망설이고 있지? 줘야 되나? 어, 꼬리도 막 살랑살랑 흔들고.
아이, 저, 저 눈 좀 봐. 간식 먹는 거 쳐다보는 눈.
엄마가 너무 맛있게 먹어서 그러는 것 같아.
근데 옛날에 인식이 개라는 거는 사람이 먹다 남은 거 그거 이제 아까우니까 개 주는 걸로 알고 있거든.
엄마 옛날에는 그랬지.
지금은 개를 사람보다 더 잘 먹여.
그럼.
아주 안고 다니고 업고 다니고 구름에 태워 갖고 다니고.
어.
기대지 마. 나 한 번 준 거야, 인마.
또 토끼 했어?
아주 애석해서.
그런데.
너 이모한테 가. <laughs> 이모한테 가.
이모는
가봐, 저기.
간다.
개적하고는 안 친해.
이모도 개띠야. 한 개만 줄까?
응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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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먹는다. 맛있죠요.
끝.
너 오늘 과식했지? 아까 고기도 먹고.
네, 묵구제, 묵구제비야.
왕년에 묵고제비 여기 있다.
닮아서 묵구제비야. 개도 이상하게.
주인 닮어.
응.
야, 내 다리는 아니야.
그 내가 아는 언니가 하나 나보다 두 살 더 먹는데 철랑이야 철랑이야. 개도 철랑이야. 개를 200만 원 주고 혼자 살기 심심해서 200만 원 주고 한 마리 샀는데 이쁘긴 이쁘더라. 딱 쪼막지만해. 크지도 않아. 쬐끄만데 이쁘더라고.
걔는 사면 안 되는데, 그치? 다 분양받고 해야 되는데.
엄청 철랑이야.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. 민키야.
민기.
어. 그래갖고 손자가 손자가 아홉
아까 아빠가 많이 줘서 그런가 봐.
아, 아빠 옆에 딱 붙어 있어.
마리에다가 손자가 아홉 명에다가
이모한테 가. 이모한테 가, 이모. 이모. 가, 이모한테 가, 이모.
말을 반은 알아듣는다니까, 이거.
말 알아듣는데 동물이. 그래서 동 동물하고 살면은 말을 해야 되네.
이모한테 가, 이모, 이모. 이렇게 가. 이렇게.
와, 와.
빨리 줘, 이제.
진짜 알아듣는 거야?
알아듣는데.
알겠어.
달라 그래, 달라 그래.
어, 얘 표정 봐. 얘 표정 봐.
이거? 이거 이모 먹던 거야. 눈을 안 떼.
괜찮아요. 괜찮아요.
이거 말 이건 이모 거니까 이모 먹고
진짜? 흘렸어?
아니야.
새 거 줄게.
랑 우리 용인 갈까요?
땡큐.
용인.
이리 와. 이리 와.
왜?
이리 와.
할아버지가 오래.
이리 와.
왜?
할아버지가 오래.
이게 손가락 이렇게 돌아오는데.
아니 요즘 너도 편하지.
이리 와. 여기.
아이니 자꾸
거꾸로 바로.
지금 듣는 줄 알고 기분 좋았는데.
아이니 자꾸 등산시키고 말 안 들으니까 이게 편하지 않겠어?
땡큐. 이리 와. 이리 와.
아이니 없으면.
이리 와.
근데 편하게 할머니가 데리고 간다고 데려가서
다정하게 말해봐. 땡큐, 이리 와, 이렇게 해봐.
땡큐. 이리 와.
한 달 있다 올게.
땡큐 이리 와.
그래, 그래야 가지.
이리 와.
왜 웃어, 왜 웃어?
어, 화내는 것처럼
이리 와.
그리고 아까
말을 하니까.
음, 자식아 오라래 빨리
그러고 지나가고
또 그만둬, 아유.
와야지.
그러니까 얘는 유기견이었잖아.
아빠
누가 버리는.
아빠
그래서 소리치고 이런 걸 무서워한대. 그래서 안 왔나 봐, 아빠 방금. 근데 땡큐 이러니까 오네.
근데 미안해 목소리가 너무 커. 그만. 이제 난 다 먹었다 이제.
신경쓰이네.
응. 그럼 이제 치우자.
할머니, 할머니 간다. 잘 있어? 엄마 말 잘 듣고.
할아버지도 간다.
잘 가세요.
어, 아이고 간단해서 좋다.
잘 가세요.
아, 할머니, 엄마, 할머니, 얼른 가세요.
응. 얼른 가라고? 천천히 갈 거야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가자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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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서.
우리 연준이 보고 싶어. 어떡하지?
응? 나 오늘 내가 원래 강아지, 고양이 이런 거 너무
도와도 돼.
응, 응,
무서워하잖아. 오늘 두려움을 한 단계 좀 떨친 것 같아. 내가 원래 이렇게 한 공간에 있는 것도 무서워했잖아.
응. 그니까.
이렇게 가까이 오는 거, 이렇게 큰 강아지는 너무 무서워하거든. 근데 지금 가만히 있었지? 그 저기서 아연이랑 퍼즐 하는데 오두리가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막 내 등에 올라타고 막 꼬리도 막 이렇게 막 비비고 몇 번 하니까 조금 음, 덜 무서워졌어.
응, 응. 어.
아빠 데려다 줄 거야?
생각보다 별일 안 생겨.
어, 별로 안 생기더라.
어.
내가 너무 겁을 먹었나 봐. 또 애들이 큰 덩치 하잖아, 다. 원래 내가 가뜩이나 무서웠는데 다들 덩치도 크니까 더 무서웠지 뭐야.
응.
어, 마중 안 나와?
와서 인사해야지, 나와서.
마중 안 해줄 거야? 아, 엄마, 엄마
안녕하세요, 할머니.
응, 응.
가는 거야?
다시 또 봐요.
다시 또 봐요.
다음에 또 보지. 어머야, 고맙습니다.
빠이빠이.
바이바이. 다음에 또 봐요.
오두리 안녕.
또 봐요.
이모 뽀뽀.
어, 얌냠이 거기 있었지? 이제 나오는 거 봐.